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라고 말했다라고 믿고 있는데 그 뿌리는 1937년에 경성제대 교수 오다카 도오모의 책에서 출발합니다.
아, 그렇군요.
오다카 도오모가 소크라테스의 사상을 자기식으로 요약하면서 악법도 법이다라고 정리를 해두니까 일제로부터 해방 후에도 상당수의 법학자 또는 법률가 또는 정치인들이 악법도 법이다라고 소크라테스가 말했다고 강조합니다. 그건 정치적 이유가 있었겠죠. 왜냐하면 군사독재, 권위주의 정권에 저항하는 시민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 저항하는 시민들에 대해서 아니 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 법을 지키라고 했는데 너희들 왜 그러느냐 라는 그런 훈계를 하려고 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그런 말 자체를 한 적이 없고 오히려 불의에 굴복하느니 죽음을 택하겠다라고 말했거든요.